함께 읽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약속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마음으로 동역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단기 선교 잘 다녀왔습니다. 다시 한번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그 우리 또 함께 협력해 주신 장로님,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피부가 별로 안 탔죠? 예, 차 안에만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다 가려주셔서 그래요. 예, 이따가 제가 조금 간증을 하겠지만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별로 타지도 않았지만 무덥기는 엄청 무더웠습니다. 그래서 은혜 가운데 잘 또 은혜 가운데 사역 마치고 하나님께서 한 사람도 아픈 사람 없이 저, 저, 저 어제 이제 점심쯤 왔는데 연착을 해서 조금 목만 조금 컨디션이 그런데 한 사람도 아픈 사람 없이 은혜 가운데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함께 오후 예배 시간에 다시 한번 저희가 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또 오후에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지난 단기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 가운데 녹여서 제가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교의 주제는 약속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 이번 선교의 주제 말씀이었고요. 또 제목이었습니다. 이 커버넌트, 영어의 커버넌트라는 이 단어는 사실 약속이라는 단어보다는 성경에는 언약 또는 계약이라는 말로 주로 번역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사실 이 계약, 언약이라는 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핵심에는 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 이 언약이라는 말이 성경을 읽는 도중에 제 마음에 강하게 와서 부딪혔고 이번 선교의 주제로 삼아야 되겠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언약 가운데 이 풍성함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가게 될 캄보디아 땅도 그 하나님의 언약 안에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사랑을 경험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근데 이제 선교사님이 설교를 저에게 부탁을 한 거예요. 길게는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본인도 통역을 해야 되니까 짧게 원고지 한 장 정도로 준비해 주십시오. 근데 제가 다른 일 하다가 한 이 주 정도 전에 보내달라고 했는데 깜빡 잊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laughs> 한 일주일 앞두고 부랴부랴 이제 말씀을 준비해서 보냈는데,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우리 그냥 주일 설교 준비하듯이 쭉 준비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애들만 많은 거예요. 어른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주일학교 사역을 안 해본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주일학교 설교 감각을 잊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하다가 모르겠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쓰자. 그래서 뭐 막 하는데 언약이란 말을 하기가 매우 어려운 거예요, 애들에게. 제가 캄보디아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계약 이런 말 설명하기 어려워서 약속이란 말로 쉽게 좀 바꿔서 이렇게 어, 붙여서 설교를 은혜 가운데 잘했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니까 예, 어차피 통역을 해주시는 선교사님이 중요하지 저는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무슨 말해도 어차피 준비된 원고대로 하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자유함을 얻었어요. 아, 내가 안, 내가 아무 말이나 해도 되겠구나. 물론 아무 말이나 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뭐 꼭 원고대로 안 해도 되겠구나. 그러면서 좀 자유함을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은혜 가운데 말씀을 잘 전했습니다. 제가 이제 참 이제 기대 반 염려 반으로 시작된 이 단기 선교였지만 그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분이시다. 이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 가는 날부터 사실은 선교사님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인근 지역에 다른 그 캄보디아 땅도 물론이고 그 어 뭐라고 할까요? 인도 차이나 반도라고 해야죠. 거기 동남아시아에 태풍이 왔기 때문에 지금 삼 일 내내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비가 있을 예정입니다. 많이 기도하고 오십시오. 이렇게 연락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하, 걱정이 되는 거예요. 사실 뭐 첫 번째 사진 보셔서 아시겠지만 얼렁꽃기 교회라는 교회는 제가 예전에 섬겼던 옥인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종로구 옥인동에 옥인교회에서 그 원로 목사님이 많은 지원을 해서 교회를 지었어요. 그래서 좋은 교회 건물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는데 다른 사역은 못하죠. 그런데 두 번째 교회는 그냥 가정집이에요. 가정집. 그 옆에는 소우리, 소우리. 예. 소우리. 오랜만에 시골 냄새 많이 맡았습니다. 제 옷에 배, 배, 밴 것 같아요. 예. 저희 집에 들어갔는데 캄보디아 냄새 막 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막 아무것도 없어요. 예. 비 들이치면 예배를 못 드린대요. 그러니까 비가 오면 안 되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열심히 이제 기도를 했는데 놀라운 거는 저희가 이동 중에는 비가 계속 왔어요. 근데 예배를 드리려고 준비하는 딱 그때부터는 비가 안 와요. 예. 그리고 나서 사역하는 내내 예배 드리는 내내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비구름 다 걷어주시고 그렇다고 해가 내리치게도 하지 않으셨어요. 시원하게. 뭐 그 동네는 시원하겠지만 저희는 더웠지만 어쨌든 해를 막아주시고 은혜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첫 번째 얼렁꽃기 교회에서 이백오십 명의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딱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에는 아까 보셨지만 학교 전도, 노방 전도가 있었어요. 오전에. 근데 일기 예배를 딱 보니까 또 오전부터 비가 예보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학교나 이제 노방 전도는 비 오면 못 하잖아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선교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비가 오면 어떡할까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가 원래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뭐 호언장담하고 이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예, 근데 비 안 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구름 기둥으로 해는 가려주시고 비는 비구름은 물러가게 하시고 그래서 학교에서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가기, 저희가 가기 한 주 전에 선교사님이 한 번도 학교 안에 들어가 본 적은 없으셨대요. 전도를 하지 못하셨대요. 그 인근까지는 가봤는데, 그런데 우연히 지인을 통해서 교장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고, 교장 선생님께 학교 안이 너무 어두우니 가로등을 설치해 주겠다는, 또 가로등을 설치해 달라는 요청을 받고 저희가 가서 가로등 설치와 함께 또 전도를 하게 된 거예요. 갔는데요, 애들이 쉬는 시간이 자기 마음인 것 같아요. 거기는 종 치면 들어가고 종 안 치면 그냥 계속 바깥에 있어요. 해가지고 저희가 풍선을 엄청 많이 준비해 갔는데 그 풍선 다 부는 동안 한 교실을 빌려주셨는데 거기서 풍선 막 부는 동안 중간에 나가서 전도하고, 전도지하고 사탕하고 저희가 준비한 전도 물품하고 또 풍선하고. 근데 다른 건 다 인기 별로, 풍선 지나가면 끝이야. 그 풍선 하나 받기 위해서 애들이 수업 시간에 다 뛰어나오고, 근데 학교까지 맨발로 다니는 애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준비하면서 한마디, 저희가 캄보디아 말은 모르지만 한마디 배워서 이렇게 전했습니다. 미은 뚜아이봉꿈 마음모이. 한번 해볼까요? 시, 한글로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 시에 오늘 교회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이 얘기예요. 네. 그러면 교회가 어디 교회인 줄 알고요. 하나밖에 없어서 거기로 다 온대요. 한 시에 교회에서 오늘 예배가 있습니다. 미은 뚜아이봉꿈 마음모이 하라는 거예요. 풍선 주면서 전도지 주면서 사탕 주면서 그렇게 했더니, 예, 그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오면 더 좋은 거 줄게. 그런 말은 못하고 그냥 음, 음. <laughs> 근데 사실 학교 안에서 전도한다는 거 수업에 방해도 되고, 저는 선생님들이나 교장 선생님이 싫어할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후 이제 학교 전도 마치고 가로등 학교 안에 심어드리고 노방전도 이제 마을로 들어가면서 그 입구에서부터 전도를 하면서 열두 시가 되었어요. 점심을 딱 먹고 이제 저희가 사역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막 애들이 그때부터 오는 거예요. 막 애들이 와요. 저는 정신없이 예배를 준비하고 이제 예배를 다 드리는데 사실 몰랐어요. 근데 예배가 끝날 때쯤에 무언극하기 전이었어요. 갑자기 교장 선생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교장 선생님이 한 학년 아이들 전체를 데리고 학교 수업 끝나자마자 데리고 오신 거예요.
사실 그 마을이 좀 멀었거든요. 걔네들 다 오토바이 타고 옵니다. 걸어 다니는 애가 없어요. 오토바이 타고 다 오고, 예, 걸어올 수가 없는 거리이기 때문에 오토바이 타거나 자전거 타고 교복 입은 애들이 육십 명이 싹 들어오는 거예요. 앉을 자리도 없는데 가뜩이나 들어와가지고, 저는 사실 몰랐죠. 교장 선생님 오셨나 보다, 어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데 선교사님 네 분이 더 감격하시는 거예요. 이런 일이 없었는데 교장 선생님이 친히 애들을 데리고 교회까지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에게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다리가 생겼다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다리가 되어줘서 고맙다고 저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뿌레꼬이 교회는 시골, 시골집이에요. 시골집. 여기는 비 오면 예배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쨌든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다 비를, 비를 막아주셨는데 사역 다 끝나고 또 아이들끼리 이제 친해져서 청년끼리 인사하고, 거기 예배 인도자는 다 중고등학생들이에요. 노란 티 입고 있던 아이들은 중학생, 고등학생들이에요. 걔네들이 열심히 주, 한국말로, 아까 배경음악으로 나왔던 그 찬양이 그 아이들이 한국말로 준비해서 불렀던 찬양이에요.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희도 꽃들도라는 찬양을 지난주에 보셨듯이 캄보디아어로 준비했지만 저희보다 훨씬 더 많은 한국어 찬양을 준비해서 은혜 가운데 예배 가운데 불렀어요. 그런데 이렇게 인사하고 이제 버스로 딱 가는데 그때부터 또 비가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제가 사실 선교지로 떠나기 전부터 기도했던 거는 뭐냐면, 저희가 일주일 가서 뭘 얼마나 위대한 일들을 하고 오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되겠어요. 그러나 한 가지만큼은 좀 확실하게 하나님 보여달라고. 우리 청년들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해달라고. 저희가 많은 위대한 일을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오는 도중에 우리 청년들의 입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었다는 경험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비가 오고 안 오고 이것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지만 청년들의 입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할렐루야. 이게 기도의 응답이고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사역을 하면 도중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지금 캄보디아 계신 선교사님, 정도한 선교사님은 제가 옥인교회라는 교회 행정목사로 있을 때 이제 막 신임 전도사로 들어왔던 분이에요. 저보다 나이는 많은데 교회 집사님이셨는데 뒤늦게 신학을 해가지고 이제 사역자가 된 거예요.
행정 목사, 제가 얼마나 높아 보였겠습니까? 그죠? 예, 교역자도 많은데 어, 제가 그래서 이건 하시고 이건 하지 마시고 교역자로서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제가 가르쳐줬던 분인데, 이분이 이제 선교사로 간다는 얘기를 제가 대전에 있을 때 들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했던 얘기가, 제가 담임 목회지로 부름을 받았을 때 선교사님이 계시는 곳에 처음으로 제가 선교를 가겠습니다 약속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저는 사실은 예의상 예의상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호의적으로 한다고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하나님은 저의 그런 다짐 아닌 다짐에도 응답하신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서 처음으로 단기 선교를 가게 된 것이 캄보디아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히 행하신 줄 믿습니다. 가장 제가 감동이 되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 선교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칠월에 잠시 방문했을 때는 선교사님 가정의 위로가 되었다라는 얘기를 들었고, 이번에 우리 팀이 방문했을 때는 선교사님 사역의 위로가 되었다는 얘기였어요. 사실은 선교사님이 사역지를 개척해 가는 과정 가운데 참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는데 일일이 다 말을 못하죠. 그러나 그 어려움 가운데 저희들이 방문함으로 선교사님의 사역의 위로가 되었다고, 그 말에 저는 더 큰 기쁨과 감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쁨으로 예배드리면서 또 노방전도를 하면서 이렇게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보면 집이요 너무나 너무나 형편이 없어요. 우리 청년들은 하루 게스트하우스 그 동네, 왜냐하면 사역지하고 시내는 멀기 때문에 그 인근의 입구에, 마을 입구에 게스트하우스가 하나 있어요. 그 동네에서는 최고 좋은 건물인데 우리 청년들에게는 최악의 건물이었어요. 에어컨이 있는데 도마뱀이 살아요. 에어컨에. 여러분 도마뱀과 함께 주무시겠습니까? 벌레를 제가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저희 방은 그렇고 저희 청년들에게 뭘 빌리러 갔더니 여자 청년들이 목사님 저희 벌레, 제가 수건으로 벌레 잡아줬어요. 야. <laughs> 네, 벌레가 제일 무섭대요. 예, 아이들의 기억 가운데 그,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웠대요. 그래서 우리 어떤 청년 하나는 옷으로 자기 몸을 칭칭 감고 이러고 미라처럼 잤어요. 사진 찍어놨더라고요. 예, 벌레 물릴까봐. 근데 그렇게 쓰러져가는 집집마다 불상이 우상이 하나씩은 다 있는 거예요. 심지어 그 교회 성도들, 세례받은 분들 중에도 여전히 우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꽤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분들은 기본적으로 다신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도 믿고 다른 힌두 신도 믿고 또 하나 예수님이라는 신도 믿는 거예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거예요. <laughs> 저희가 학교에 갔을 때 심지어 그 옆에 무슨 이제 절기가 앞두면 그 사람들은 일곱 개 큰 절을 방문해야 된대요. 그게 성지순례처럼 하도록 돼 있나 봐요. 그 행사가 시작되었는데 학교 수업에 방해가 될 정도로 불경 소리, 막 주문 외우는 소리인지 뭐, 뭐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수업이 방해가 될 정도로. 근데도 누구 하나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의뢰의 그런 줄 알아요. 그래서 제가 장로님에게 그랬거든요. 장로님, 목동에도 그런 절이 하나 있잖아요. 목동 안에 그 제자교회 앞에. 거기에도 좀 이런 소리가 나서 민원 때문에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전 장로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 절은 엄청 조용합니다. 네. 그러니까 민원 들어갈 일이 없, 없다는 거죠. 근데 그 절은 너무 시끄러워요. 근데 제가 처음에는 아우 되게 시끄럽다, 아우 거슬리네, 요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제가 마음 가운데 생각이 든 게 뭐냐면 이거를 사단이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사람들을 올가매어 가지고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 소리에 사로잡히도록, 즉 다른 복음이 복음이 그들 가운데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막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또 절에 갈 때는 얼마나 화려한 선물들을 들고 가는지, 아예 마트에 갔더니, 저희 이마트 같은 데 갔더니 그 절에 가져갈 꾸러미들을 팔아요. 자기들은 하루에 오 달러, 십 달러도 벌기 힘든 사람들이 절에 가져갈 선물들은 이십 달러, 삼십 달러씩을 주고 사갑니다. 정말 오늘 이 말씀 그대로인 거예요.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캄보디아 영혼들이 딱 그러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 우리가 곤고할 때, 우리가 방황하고 낙심할 때, 많은 것들에 눌려 있을 때 하나님의 위대한 초청이 있었기에 저와 여러분이 자유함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초청하셨거든요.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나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값없이 젖을 사라. 이 초청은 여러분 예외가 없는 초청입니다. 이번 교회에 온 아이들에게 미리 선교사님에게 돈을 보내드렸어요. 저희가 다 준비해 갈 수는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간식 꾸러미를 일 달러, 한 사람에 일 달러 그 정도로 간식 꾸러미를 만들어서 오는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 아이들에게는요, 평생의 큰 선물이에요. 이런 선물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어메이징한 거예요. 근데 그게 모자라가지고 사실 어른들도 그 선물 꾸러미를 주려고 했는데, 여러분 선물 꾸러미라고 그래서 저희가 어릴 때 받았던 무슨 제과 큰 보물상자 이런 거 아니고 비닐봉다리에 일 달러치 과자 담아준 거예요. 근데 어른들도 그거 받으려고 줄 서 있어요.
근데 모자라니까 어른들은 우리 장로님 병원에서 이제 협찬한 그 비상감기약, 그렇게 감기가 많이 걸린대요. 비 맞고 다니니까. 우산 쓰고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 우산이 없어 아예. 저희만 우산 쓰고 다녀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리고 빨래를 어떻게 하냐면 애들 옷을 보니까 와, 저건 언제 빨았냐 옷을, 이럴 정도로 언제 빠냐면 비 오면 빠는 거예요. 그게 옷. 예. 여러분도 옛날에 그러셨어요. 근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어른들에게 줄 선물이 모자라니까 비상약들 이렇게 이제 감기약들 이렇게 하나씩 드렸는데 그거 받고도 너무너무 즐거워하세요. 왜냐하면 약국이 병원 가는 거는 뭐 언감생심 꿈에도 못 꾸고 약국도 너무 비싸서 약을 안 먹어요. 그래서 아픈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하나 받고도 그렇게 기뻐가지고 감사하고 막 감사합니다, 예, 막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이 정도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하나님의 초청에 그냥 응하기만 하면 되는데 오라고 하면 오면 되고 가라고 하면 가면 되고 말씀 들으라고 하면 들으면 되는데 이걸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탄이. 이걸 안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 게으름이. 자꾸 살던 대로 살려고 해요. 캄보디아 사람들 그 정부 공무원들이 자랑스러워한다는 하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캄보디아가 프랑스에 약 구십 년 동안 식민 지배를 받았는데 프랑스 종교가 카톨릭이잖아요. 자기들은 카톨릭이 안 넘어갔다는 걸 자랑스럽게 여긴대요. 카톨릭에 의해 소위 말하는 카톨릭 국가 되지 않은 것을 자랑, 자기들은 자랑한대요. 근데 요즘에 긴장한대요. 교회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기독교가 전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여러분 카톨릭은 가짜잖아요. 진짜 복음이 들어가니까 정부 관계자들이 긴장을 해서 요즘에 예전에 처음 들어갔을 때 없던 규제들, 교회와 선교사님들에게 대한 규제가 생겨나기 시작하고 있대요. 그 얘기는 뭐예요? 사탄이 긴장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복음이 들어가야 여러분 삽니다. 복음이 들어가야 새롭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사탄이 이걸 아니까 불경 소리 크게 들게, 들리게 해가지고 학교 애들한테 아예 세뇌시키는 것 같더라고요. 왜 학교 옆에 절이 있고 그 절에서 그렇게 큰 소리가 수업에 방해가 될 정도로 날까? 애들을 어릴 때부터 그냥 올가매는 거예요. 영적으로. 애들아, 종교는 이거 하나야. 너희들은 이래야 사는 거야. 마치 세뇌시키는 것처럼.
그러니까 여전히 그들은 헤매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정말이지 밥이라도 잘 차려 먹고 그렇게 하면 뭐 그런, 그런가 보다 하는데 자기들은 쫄쫄 굶어가면서 하루에 몇 달러 벌기도 힘든 사람들이 그렇게 우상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너무 안타까웠어요. 근데 이사야 선지자 당시도 이스라엘 상태가 그랬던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망한 거예요? 우상숭배 때문에 망한 거거든요. 하나님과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것을 그대로 지키시는 분이에요. 근데 자꾸만 우리가 그 약속을 깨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여러분, 포로 생활이 얼마나 힘들어요. 자기들이 애쓴들 그 수고가 무슨 유익이 있냐고요. 결국 그들이 그렇게 된 이유는 우상숭배에 빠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하고 진리를 외면했기 때문에 헛수고하는, 우리 요즘 아이들이 말하는 헛발질하는 인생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니면 우리도 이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히는 하는데 삶의 공허함만 남는 인생. 그런 자들을 향해 다시 한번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라고. 그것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 절 삼 절 화면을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우리나라처럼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나라에서는 이 말씀이 피부로 확 와닿지 않는데, 캄보디아 같은 선교지 한번 가보시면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이 말씀이 그대로 와닿아요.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께로 나와 말씀을 들으래요. 그래야 즐거움을 얻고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캄보디아 아이들은 교회에 오는 게 그들에게는 행복이에요. 또 캄보디아 리더들, 중고등학생 아이들이요, 시골 애들이기 때문에 그 수도 가가지고 일 년에 한 번 성탄절 같은 날 연합예배를 드리면 선교사님이 일부러 저희가 갔던 말, 몰, 마트 같은 데 가서 구경시켜주면 애들이요, 눈이 막, 예. 우리 애들은 백화점에서 산 물건 줘도 십 분도 안 즐거워해. 음, 좋아, 고마워요. 땡. 예.
근데 이 아이들은 평소 못 먹던 간식도 먹고 평소 못 보던 사람들도 보고, 예. 저희가 그랬잖아요. 저희 어렸을 때 외국인 지나가면 오, 야 머리 봐, 머리 금색이야, 금색. 예, 예. 예, 저희 막 피부 하얀 것도 신기한 것 같고, 예. 선교사님 따라서 시내도 가보고 몰도 가보고 좋은 옷도 선물 받고. 선교사님이 하시는 사역 가운데 가로등 심어주는 사역이 있어요. 보면 교회 나오면 심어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한 번 나오면 심어주니까 한 번 심, 한 번 나오면 꼭 이렇게 얘기한대. 다음 주 우리 심어줘 이렇게 얘기한대요. 심어주면 안 나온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섯 번 나오면 심어주는 걸로 바꿨다고 하는데, 예. 근데 옆집이 이렇게 어떤 집은 가면 또 가로등이 없어요. 그럼 선교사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 집은 한 번도 교회 안 나온 집입니다. 이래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렇게 무지해요. 한 번만 나가면, 교회에 한 번만 나가면 그 어두운 자기 집을 능히 밝힐 수 있는 밝은 빛이 주어지는데도 어두운 곳에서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단이 막는 거죠. 사단의 궤계, 우상을 버리면 벌을 받는다는 그런 악한 계략에 사람들이 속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복음은 생명입니다. 복음은 빛이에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내게 나와 들으라. 그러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아멘. 죽어가는 영혼의 생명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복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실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육이오 때 우리나라 원조해 준 나라래요. 그만큼 우리나라보다 잘 살았던 나라가 왜 아직도 저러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금 말씀을 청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제가 캄보디아 가게 된 것도 약속 때문이고, 아이들이 또 저희 교회, 그 교회에 오게 된 것도 약속 때문에 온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때문인 줄 믿습니다. 다윗에게 허락된 확실한 은혜. 여러분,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이 뭐예요? 내가 네가 너가 너의 너에게서 날 자들에게서 왕위를 빼앗기, 빼앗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결국에는 너의 후손 중에 영원한 나라를 다스릴 메시아를 허락하겠다는 약속이에요. 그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다윗의 불성실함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성취해 나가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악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하고 맹세하신, 우리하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금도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할게요.
세상 사람들은 저마다 많은 수고를 하고 살아갑니다. 그 수고로움 속에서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오늘의 수고가 내일을 담보하지 못한다는 불안감 때문에 또 소망 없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우리가 해야 할 많은 수고가 있지만 그 어떤 수고보다 앞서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바로 그때 어두운 골목길에 가로등이 설치되어 밝은 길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은혜 가운데 밝고 행복한 삶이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십시오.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십시오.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과 감격이 너무나 크다는 사실을 이번에 선교지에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 최고의 특권입니다. 그 특권을 마음껏 사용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할 텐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잘 모르시는 찬양일 수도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그런데 가사를 한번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우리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앞에서.